안녕하세요. 양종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심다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종욱입니다.
둘, 셋. 오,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일을 못하면 성격이 안 좋은 거예요.
일을 못하면 제가 성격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차라리 성격 안 좋은 동료가 낫지 않나.
오케이. 일 잘하면 성격은 내가 맞춰줄 수 있어.
네.
잠깐만, 이거는 조금 선, 이거 선 넘는데?
음, 누가 더 싫은 거 선택하는 거죠?
B는 거의 죽이고 싶을 것 같은데?
좀 극단적이네요.
미안한데 나 바쁘니까 말 좀 걸지 말아줘 라고 하는 것보다
음,
네.
음,
<laughs> 차라리 선배한테 정말 죄송한데 이러이러한 일이 있다.
음,
내일 오전까지 해서 드리겠다 라고 하는 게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지. 나도 회의 있다고 그냥 가.
음,
너 저, 어, 잠깐만요. 저
어쩐지,
네.
회의 있는데요. 그랬더니.
어쩐지 회의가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저는 그냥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처음에는 이제 얼굴 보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순간 얘기가 길어지면은 자동으로 모니터를 보면서
모니터만 보고.
아, 실제로 지, 지금 저런 동료가 있냐고, 지금 현재.
키보드를 치고 있어요.
A 같은 동료.
아, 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이제 퇴근 시간은 직전에 일을 시키면은 집을 못 가기 때문에
내일 한다고 하면 되죠.
당장 오늘 해야 되니까 이거 메일로 보내놓고 가.
아,
저렇게 시켜놓고 선배는 또 퇴근을 하면은 덜 받거든요.
그치, 그치.
나도 예전에 많이 당했었는데, 나 그 당한 게 때문에 나도 안 하긴 하는데, 한번 네 얘기 들어보니까 한번 해보고 싶네.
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제 기억으로는 같은 분한테 당한 것 같은데요, 저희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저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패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 담당님은 한국인이
어머.
아, 이래서 직급 간의 차이가 있지 않나
아니시네요. 어머, 어머,
어, 그럼 이게 세대 간의 차이인가?
싶네요. 네.
그 세대, 세대 간의 차이
어머.
네.
한번 들어보, 드러나 봅시다.
일단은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요새는 뭐 이제 동료들하고 있으면은 보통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집에 있으면 혼자 탈 때는 뭐 핸드폰을 보기 때문에 굳이 인디케이터를 그렇게
층 표시를 안 본다?
음.
열심히 보진 않거든요.
몇 층에 도착하는지 잘 모르는데? 어, 신기하다.
인디게이터 볼 때는 출근할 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로? 우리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렇게 인디케이터만 쳐다보고 있지 않나?
그거 할 말 없을 때.
네.
아, 그래? 그럼 뭐 보고 있는 거야,
네. 근데 닫힌 버튼이 조금 중요한 게 저는 이제 탔어요.
음.
근데 이제 담당님이 이제 오실 것 같은데 저는 일찍 먼저 올라가고 싶어요. 같은 엘리베이터에 타기 싫어서.
아, 이거 닫아야 된다?
네. 그러면은 재빨리 제가 닫아야 되기 때문에 닫힌 버튼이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닫힌 버튼이 없는 엘리베이터로 다 만, 바꿔야 되겠구나.
네.
어머, 세상에.
일단 그때 그거 하지 말 거는 딱 하나가 있었어요. 방금 생각난 게 있는데 이 섭외 전화를 받지 말았어야.
음.
하나, 둘, 셋. 들어서 막 뭐 화장실 뭐 치우기 뭐 변기 핥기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잖아.
어, 일이잖아, 일.
경기를 핥아요? <laughs> 아니,
되게 쉽잖아.
한 일.
네. 경기 하는 게 쉬우신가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사람들이 하다가 약간 좀 미치는 경우가 있거, 있거든요.
현타가 오지, 현타가.
<clears throat> 천만 원 얘기 삼십 일 동안만 어려워도 한번 내가 참고 한번 해보려고. 셋.
네, 혹시 이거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왜 진지한데?
네.
불치병으로. 하나, 둘, 셋. 뭐? 어?
어.
난 평생 여드름. 평생 탈모 할 거야?
아니, 일단은 그 요새는 가발 문화가 좀 많이 개선됐기 때문에 하이모, 하이모 같은 것도 잘 나오잖아요.
어. 여드름이 별론가?
스트레스 받잖아. 사람을 이렇게 만날 때 뭔가 좀
네.
그래?
위축되는 게 있잖아.
그 뭐야, 어렸을 때부터 이마가 넓었는데 그때 애들이 나한테 나 대머리 될 거라고 엄청 놀렸었거든. 근데 그 인간들 다 대머리 됐어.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아,
그래서 나보고 되게 부러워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laughs> 엄청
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부러워해. 오늘 재미있는 시간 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우리 매니저 둘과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 다양한 질문들 통해서 얘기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악마의 편집 들어가서 우리 완전 쓰레기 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자극적으로 하면 또라이 될까 봐 좀 적극적으로 하긴 했거든요.
어, 당연하지.
아니 근데 담당님 왜 이렇게 자극적으로 말씀하세요?
아니, 저가 일단.